아, 바글바글 들었네. 보세요. 바글바글. 야, 수중 촬영을. <laughs> 와.
사진 좀 한번 찍어줘.
자, 오늘은 강원도 강릉 어, 계곡 쪽으로 어항물고기 잡으러 왔습니다. 물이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어우, 저기 예쁜 아주머니 한 분 계시고요. 아이고, 벌써 여기 자리 잡으셨네. 어떤 분들이. 아유, 아, 어디서 오셨습니까? 이 동네에서 오셨어요?
아, 병팔이 왔어?
어, 예. 아이고, 이 동네에서 오셨어요? 야, 아, 여기 좋은데 자리 잡으셨네. 고기가 있을라나? 응? 고기가 여기 물이, 물이 너무 깨끗해도 고기가 없는데. 아, 여기 어항담 안 싸도 돼요? 아, 그래도 어항담 싸는 게 낫지 않을까? 떠내려갈 텐데. 앞에다 조금, 조금 싸지 그래. 어, 어, 저거. 와, 시원하다. 어이. 자, 물 한번 뿌려주고. 자, 요 안, 안쪽에 어항을 놨는데, 금방 놨는데, 한번 봅시다. 와, 바글바글 들었네. 보세요. 바글바글. 야, 수중 촬영을. 여기는 흐르는 물이라서 어항담을 쌓고 있습니다. 흐르는 물에서는 어, 고기가 잘 안 보이는데, 어, 고기들이 아주 그 쉬지 같은 그런 아주 빠른 고기들, 그런 고기들이 잘 잡힙니다. 야, 고기가 엄청 많이 먹었다. 야, 여기 올갱이 많다. 안 와? 올갱이. 어. 야, 올갱이 무슨 많어? 아, 놓고 있는데 들어가네. 뭐. 자,
다른 거 다 믿어도 이건 믿어.
어항 한번 하나 이제 논지 한 십 분 됐나? 아, 십 분 됐지? 어항 한번 건져 봅시다. 어, 들었어, 들었어. <laughs> <laughs> 와.
사진 좀 한번 찍어줘. 가서 이리 줘봐, 이리 줘봐.
두 번째. 와. 야, 많이 들었다.
이 몇 개 남아?
세 개. 야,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어항 온 지 한 십 분밖에 안 돼. 네. 세 번째 장소입니다. 여기는 담을 쌓고 놨는데, 자, 봅시다. 우와. 우와. 잠깐만. 우와. 와. 대박, 대박, 대박. 오케이. 야, 고기가 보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아, 와, 어항을 한 번 더 놓습니다. 어. <laughs> 아니, 이럴 수가. <laughs>
저쪽에 봤다.
야,
오 분? 오 분?
어? 오 분이 뭐야? <laughs> 와, 그래 봐. 와, 와, 어. 어.
저 밑에 가서 또 건져도 되겠다.
<laughs> 어디다 놨어? 어? 어디다 놨어? 어, 거기 있구나. 이리 줘봐. 야, 이리 봐, 이리 봐. 와, 바글바글.
아, 이거 진짜 못할 짓이다.
고기 뱉다는 거야? 왜 못할 짓이에요?
아,
잔인해요?
아, 이, 이, 저, 저, 이래도 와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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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들으면 좀 빠르잖아.
딱. 고기가 딱 먹기 딱 좋은 고기네.
말할 걸 말해라.
이거 아주 깨끗한 물에 사는 고기야, 이거.
그럼.
어, 거의 버들치. 어, 일급수 고기야, 이거. 맛있겠다.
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. 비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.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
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. 아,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
와, 보글보글보글 잘 끓는다. 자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자.
얼마 안 되고 한 일곱 여덟 그릇이면 되네. 남편 이런 거 없고.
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.
건더기 건져봐요. 건더기 건져봐. 아이고 뭐 걸쭉하네.
사는 거 별거 없더라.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.